SK바이오팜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주식 읽어주는 남자 순덕입니다. 현재 시각은 10월 24일 오후 2시 10분을 지나가고 있고요. 이번 영상에서는 엑스코프리와 이 엑스코프리 성장과 방사선 의약품 기대감으로 부각받고 있는 이 SK바이오팜 주가 전망에 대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고요. SK바이오팜의 핵심 약품은 뇌전증 치료제인 엑스코프리입니다. 뇌전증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간질을 뜻하는 거고요. 이 엑스코프리는 뇌신경세포의 비정상적인 신호를 조절해서 발작을 억제하는 이런 효과가 있습니다. 2019년 미국 FDA의 승인을 받으면서 미국 시장에 본격적으로 진출을 했고, 미국 판매 시작 후에 성장 속도가 굉장히 가파르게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 처방 건수가 꺾이는 것처럼 보였지만 6월에 시작된 허리케인 탓에 일시적인 감소로 보이고 있고요. SK바이오팜의 2024 전체 매출은 1340억 수준이고, 같은 기간 이 엑스코프리의 매출이 1052억임을 감안하면 이 엑스코프리의 의존도가 상당히 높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의존도가 높지만 이익적 측면에서는 조금 더 다르게 보입니다. 낮은 원가율과 고정된 판관비 덕분에 매출이 올라갈수록 이 OPM이 점점 더 커지는 구조인데요. 개인적으로 나쁠 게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사실상 상용화된 파이프라인이 이 엑스코프리와 수면장애 치료제인 수노시뿐인데요. 이 수노시는 2020년 5월에 재즈 파마슈티컬스에 기술 이전한 뒤 로열티 형태로 수익을 계속해서 받고 있습니다. 게다가 세노바메이트 아시아는 임상 3상을 진행 중이고 당분간 이 엑스코프리 매출 의존도가 계속 유지될 수밖에 없겠습니다. SK바이오팜의 차세대 먹거리는 RPT, 즉 방사선 의약품 치료제입니다. 이 RPT는 방사선 물질을 이용해 암과 같은 질환을 표적 치료하는 데 사용되고 있고요. 이 방사선이라고 하면 얼핏 위험할 것 같지만 워낙 소량의 방사선 물질만 사용하는 데다가 표적 치료로 정상적인 세포에 미치는 영향을 최소화하고 있어서 안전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 SK바이오팜은 8월 30일에 RPT의 로드맵을 발표했습니다. 미래 먹거리로 선정된 TPD, RPT, CGT 등 성숙도는 낮지만 성장 속도가 매우 가파른 기술입니다. 현재 전 임상 후보 물질인 SKL 35501, 이 물질을 도입해서 대장암, 전립선암, 췌장암 등 목표로 2025년 임상 1상을 준비 중에 있습니다. 빅파마 중에 상업화 RPT 아이템을 보유한 기업은 현재 노바티스뿐인데요. 그러나 일라이릴리나 아스트라제네카 등 글로벌 빅파마들이 M&A를 통해서 RPT 영역으로 하나둘 진입하고 있기 때문에 시장 규모는 점점 더 커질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SK바이오팜의 재무제표를 보시면 이 엑스코프리 성장 덕분에 최근 3분기 연속해서 흑자를 보고 있습니다. 2024년에는 약 20%에 가까운 OPM을 기록했고 미국 내에 이 엑스코프리의 매출이 늘어난다면 OPM은 점점 더 높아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원가율이 워낙 낮기 때문에 고정비격인 판관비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 판관비 이상의 매출이 발생한다면 이 흑자는 계속해서 유지가 가능할 것으로 보고 있고요. 주요 판매비와 관리비 항목은 급여, 광고 선전비, 연구개발비 정도로 세 항목 모두 큰 변동이 없습니다. 이 엑스코프리만 잘 성장해준다면 이익은 점점 더 늘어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고요. 상장 후에 모아둔 현금을 상당히 소진해서 유동 비율은 150%까지나 하락을 했습니다. 다행히도 최근 3분기 흑자를 계속 유지하면서 부채 비율은 감소하는 추세로 전환이 됐고, 이제 이 SK바이오팜의 주가 전망에 대해 말씀을 드리자면 이 월봉 차트로 봤을 때 상장 시초가 10만원이 지지와 저항선으로 작용을 했습니다. 2개월 전에 저항선을 돌파했고 지지 후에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되었는데요. 이 금리 인하 움직임이 나타나면서 바이오 장세가 시작됐습니다. SK바이오팜 역시 타 종목 대비 조금 더 더디지만 상승 추세를 이어가고 있고, 주봉으로 보시면 이전 저점 부분을 지지하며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봉상으로 다시 보시면 쌍바닥 패턴 이후에 이평선의 이격이 줄어들었으며 상승 추세가 나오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 SK바이오팜을 매수하지는 못했지만 지금 와서 분석을 해보니까 시황, 재료, 이 차트 부문에서도 매수하기 딱 좋은 종목이라고 제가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이 엑스코프리 성장과 방사선 의약품 RPT에 대한 기대감으로 부각받은 이 SK바이오팜의 주가 전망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영상 마무리하기 전에 내용을 요약해서 한 번 더 설명을 드리자면 SK바이오팜의 핵심 약품은 뇌전증 치료제인 이 엑스코프리로 뇌신경세포의 비정상적인 신호를 조절해서 발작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2019년 FDA의 승인을 받아서 미국 시장에 진출을 했고요. 이 엑스코프리는 미국 판매 시작 후에 가파르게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SK바이오팜의 2024년 매출액 중 80% 부분을 이 엑스코프리가 차지를 하고 있고요. 또 다른 상용화 약품인 수면장애 치료제 수노시는 2020년 재즈 파마슈티컬스에서 기술 이전을 했고, SK바이오팜의 차세대 성장 동력은 방사성 의약품 치료제 RPT입니다. 현재 노바티스가 상업화된 RPT 제품을 보유하고 있고, 일라이릴리와 아스트라제네카 등 글로벌 빅파마들도 진입을 시작했습니다. 이 엑스코프리로 인해서 직전 3분기 연속 흑자를 기록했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바로 SK바이오팜의 대응 전략 핵심 매매법 자료입니다. 이 SK바이오팜의 상승 파동이 나올 때 분할 매수, 분할 매도하는 전략이 여러분들의 수익을 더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정확한 타점을 어떻게 잡아내는지가 수익을 극대화하는 제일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재진입할 때 타점을 조금이라도 더 확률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신호수식 5가지를 제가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실 분들은 아래 보이는 번호 010-6788-2131로 문자 SK바이오팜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신호수식 5가지 중 한 가지를 SK바이오팜에 적용을 해본다면 차트에서 빨간색 화살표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때가 추가 매수 시점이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보시는 것처럼 조금씩이라도 상승이 나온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확률 있는 자리를 신호수식으로 한번 받아보실 분들은 빠르게 문자 주시면 되겠고요. 제 개인 번호입니다. SK바이오팜이라고 보내주시면 지금 보시는 이 신호수식과 함께 대응 전략집을 전부 다 무료로 공유해드리겠습니다. 대응집과 신호 한번 받아보시고 수익을 더 극대화하셨으면 좋겠고요. 제 목표는 채널 10만 명이 목표이기 때문에 비용 없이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러한 자료를 참고해서 매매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보이는 번호로 문자 주시고요. 그리고 이 SK바이오팜 주주분들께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SK바이오팜에 대한 비중을 10%만 덜으시고 추천드린 종목 타점을 잡아드릴 테니까 한번 진입해보시는 걸 추천드릴 건데요. 보시는 것처럼 그들이 주가를 끌어올리겠다고 이렇게 사인을 주는 건데 제가 직접 공유했고 사용하는 지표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이 신호 포착 이후에 주가가 확실하게 상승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화살표가 나오고 나서 3개월 안쪽으로 주가가 100% 이상 상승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차트를 제가 보여드리는 이유는 2025년 상반기에 안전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 종목을 제가 발굴을 했는데요. 차트를 보여드리자면 이미 재료부터 준비가 끝난 종목입니다. 화살표가 나온 자리부터 꾸준하게 물량 모아가시면 되겠고요. 과거의 차트를 보시면 엄청난 급등이 나왔습니다. 저점 만원대부터 고점 19,750원까지 약 100% 이상 상승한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현재까지 긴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급등이 나와줄 수 있을 거라 믿고 있고요. 바로 10월 18일 저번 주에 이 신호가 잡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곧 그들이 주가를 끌어올릴 것이고, 말씀드렸던 2025년 하반기 전에 상반기에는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종목은 중장기적으로 보고 있는 종목이고 이런 기회를 놓치지 말고 꼭 한번 잡으셔서 인생 한번 바꾸는 계기가 되셨으면 좋겠고요. 현재 차트를 보시면 바닥권이기 때문에 이제야 서서히 올라와주고 있는 이런 타이밍에 들어가셔서 꼭 한번 수익 보는 즐거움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정확한 타점에 진입하시면서 수익 내는 즐거움을 함께 느끼셨으면 좋겠고요. 놓치지 마시고 이런 기회 한번 꼭 잡으셔서 수익에 연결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으시면 계좌는 그대로입니다. 용기 한번 가지시고 저 순덕이가 실력이 어떤지 한번 평가해 보시면서 이러한 급등주로 적지 않은 수익 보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은 이런 신호 참고하셔서 정확한 타점에 매수 매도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려울 것 하나도 없으니까 잘만 따라와 주시면 되고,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010-6678-2131로 순덕이 이렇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참고하실 분들은 빠르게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